안녕하세요. 가슴 속에서 응어리진 상황을 가정하고 속 시원하게 말을 대신해주는 남자, 말 대신 건이 아빠예요. 오늘 가정할 상황은 술이랍니다. 이 술을 적당히 먹는 게 아니라 지 이성과 인격이 마비될 때까지 먹는 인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런 인간들은 이렇게 술을 끝까지 먹어서 하늘에서 그분이 내려와요. 그분이 내려와서 그런 인간들의 몸과 마음을 지배하게 되죠. 괴물 로봇으로 변신되는 거죠. 이 괴물 변신 로봇들은 뭐 폭력, 폭언, 인사불성, 하여튼 뭐 이상한 짓도 세상에 나쁜 짓 다 골라서 하겠죠. 이런 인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야 친구야, 너 밥을 먹으면 배가 불러? 뭐 어떻게? 그럼 숟가락 놔. 그만 먹잖아. 술도 막 먹잖아. 어? 막 먹어. 그럼 어느 순간 머리가 좀 알딸딸하다? 그럼 이때 어떻게 해? 술도 배부르니까 그만 먹으라는 징조야. 술잔 엎어야지. 그만 먹고 집에 가야지. 근데 너처럼 계속 먹잖아? 그때부터 술이 음식이 아니라 마약으로 변신되는 거지. 그럼 너도 같이 변신한다? 뭘로? 사람에서 동물로, 사람에서 개로. 인간의 인생이 아니라 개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지. 사람의 말이 아니라 개소리지. 그냥 술을 음식으로 먹어. 마약으로 처먹지 말고 임마. 이게 말을 지가 하고 싶은 게 올라오잖아. 그럼 이 목구멍에서 인격이랑 이성으로 딱 채로 걸러서 그 다음에 확 뱉어내야지 상대방이 듣기 좋은 배려 있는 언어가 되는 거거든. 근데 너는 술 처먹으면 어떻게 돼? 하고 싶은 게 확 올라오는데 목구멍에서 인격 이성이란 채로 못 걸러내 그냥 막 뱉어내는 거야. 그게 바로 개 같은 개소리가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뭐 취중 진담, 뭐 술 먹고 가는 게 진짜 뭐 말이야 이따 이 소리 하죠. 술 먹고 가는 소리는 다 개소리야. 취해서 하는 소리는 다 개소리야. 네 이성 인격이 살아있을 때까지만 말을 해. 어? 그러니까 머리가 알딸딸하면 아 이게 술이 진짜 마약으로 이제 변화하는 그런 조짐이구나. 이러고 어떻게 집에 가서 자빠져 자. 어? 딴짓 하지 말고 라고 말을 하겠습니다.